알로하, 하와이의 방미입니다. 향후 10년 서울 부동산 시장 선도할 핵심 입지 용산을 들고 있습니다. 기사를 한번 읽어볼까요? 프랑스 라데팡스 뛰어넘는 경제, 문화, 교통 중심지 될 터다. 이런 내용인데요. 추석 이후에 부동산 시장에선 상승세가 다소 주춤하는 숨고르기 현상이 보인다. 서울 집값이 7월에까지 11%가량 단기 급등한 것과는 다소 온도차가 느껴진다. 거래 감소와 함께 가격 상승폭이 제한되는 조정 양상을 띠고 있는 것인데, 부동산 R114에 따르면 올해 거래된 수도권 아파트 가격은 전고점의 87% 수준까지 회복된 것으로 나타났다. 다만 거래량이 줄고 있어 당장 급등이나 중장기 상승으로 이어질 확률은 낮아 보인다. 문제는 단기, 중기, 장기 변동 사이클은 한 방향 내지 일정한 곡선을 그리지 않는다는 점이다. 요즘처럼 변화무쌍한 경제 상황에서 단기적 관점으로 부동산 시장을 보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용산 입지 우월성 압도적. 향후의 집값 전망은 어떨까? 우선 집값이 5, 6년 상승하면 다시 4, 5년 하락한다는 10년 주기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인구, 소득, 수급, 정책, 금리, 유동성, 주택담보대출 잔고 추이, 환율, 해외 부동산 동향 등을 관찰하는 변화 요인 분석법도 유효한 틀이다. 되게 뭐가 많아서 여러분 정신 없으실 것 같은데 잘 읽고 분석하셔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본격적 회복 국면 내지 대세 상승은 2025년 이후가 되리라는 게 필자의 생각이다. 내년 상반기까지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와 금리 변동, 경기 침체 여부 등이 핵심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이런 가운데 부동산 시장 양극화는 더 심해질 전망이다. 아파트와 비아파트, 신축과 구축은 물론 지역과 입지에 따라서도 가격 차이가 커진다는 얘기다. 내 집 마련에 나선 실수요자, 부의 극대화를 통해 경제적 가치를 추구하는 장기 투자자는 어떻게 부동산 실행 플랜을 짜야 할까? 관건은 성장 지역, 핵심 입지가 어디인지를 찾는 것이다. 그렇다면 향후 10년을 선도할 가장 대표적인 성장 지역은 어디일까? 도시 흥망 성쇠를 연구하는 도시공학에서 성장 지역은 인구 증가, 소득 증가, 인프라 증가, 행정계획 등 4대 지표를 통해 추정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국내 쌍용 지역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서울 용산구와 경기 용인시가 그 주인공이다. 용산은 프랑스 라데팡스처럼, 용인은 미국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처럼 천지개벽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이다.
약간 뻥이 있죠. 특히 광화문과 함께 국가 상징거리를 품을 용산이 장차 어떤 도시구조 혁신을 통해 부동산 시장을 바꿀지 주목된다. 부동산 쌍용 시대를 이끌 용산의 미래가치를 크게 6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다. 첫째, 용산의 내재 가치를 할 수 있는 입지 우월성은 압도적이다. 용산은 서울 한복판에 자리한다. 정치, 행정, 문화기능 중심지인 광화문 일대와 금융 핵심지인 여의도, 강남 정보기술 업무지구 등 3대 도심권의 중심축을 이루고 있다. 3개 중심 업무지구를 연계해 융합한 대표 미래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셈이다. 다만 이 같은 입지 경쟁력에도 15년 전 개발 시계가 멈춰 그간 아쉬움을 더했다. 개발 시계가 멈춘 이유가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 여족 저렇고요. 서울역 앞쪽에 지어진 콘도라든가 오피스텔, 굉장히 집값이 많이 올랐을 시기에도 거의 거반 많이 오르지 못한 곳이기도 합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둘째, 용산에 들어설 대규모 녹지도 주목된다. 우선 여의도 공원의 2배, 서울광장의 40배 규모인 민족공원 청사진이 나왔다. 여의도 면적에 맞먹는 용산 미군기지가 국가공원으로 탈바꿈할 계획인데 2027년 완공될 경우에 미국 뉴욕 센트럴파크에 버금가는 도심 속 관광 명소가 될 전망이다. 용산의 그 미군 기지 다른 곳으로 옮겼을 때부터 나온 이야기인데요. 정말 말 그대로 이렇게만 된다면 최고의 조건을 가진 대규모 녹지, 국가 상징물을 갖춘 관광 명소로 용산 그 자리는 주목될 만하다. 그렇다면 부동산도 괜찮죠. 여러 용산이 뭐 거기 한 군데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용산, 용산구, 뭐 이태원동, 용산 유엔빌리지를 비롯해 한남동 뭐 다 그 근처이기 때문에 여러 군데를 보시면서 생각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셋째, 용산 정비창을 국제 업무지구로 크게 개조하는 계획도 눈에 띈다. 서울시는 용산 정비창 일대에 입지 규제 최소 구역을 지정해 법정 상한 용적률을 1500%로 높일 계획이다. 대단하네요. 롯데월드타워 123층보다 높은 초고층 건물도 들어설 수 있다. 이거 일찌감치 우리가 들은 얘기죠. 6천여 가구의 주거 지역, 최첨단 업무 공간, 외국계 기업 및 인재 확보를 위한 국제교육시설과 병원도 들어설 전망이다.
들일 비용이 제가 봐도 수백조가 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일자리, 주거, 여가, 문화 등 도시 생활에 필요한 모든 활동을 한 곳에서 할 수 있는 직주혼합의 융복합국제도시가 탄생하는 것이다. 대단하네요. 넷째, 용산을 미래교통 중심지로 발전시키는 교통망 확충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철도와 도로, 미래 교통수단인 도심 항공교통이 총망라된 모빌리티 허브 구상. 현재도 교통망 서울역에서 어딜 가든 되게 편하게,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또 자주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해외도 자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한번 서울역을 통해서 국제선까지 항공 간 적이 있는데 되게 편합니다. 나중에 저는 이곳에 그냥 나이도 많고 그래서 투자보다는 전세를 살아야 되지 않을까. 완공이 된다면 그때는 나이가 몇 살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의도와 강남 금융, 업무지구, 용산을 연계한 미래 교통망을 구축하겠다는 것인데요. 에어택시로 대표되는 UAM과 지하도로 개설이 핵심 과제라고 합니다. UAM이 김포국제공항뿐이 아니라요. 인천국제공항, 그리고 잠실, 수서 등 서울 시내 주요 거점을 연결하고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죠. 지하철 환승까지 가능해지면 용산은 그야말로 교통 중심지가 될 것이다. 지하 도로망으로 경부고속도로가 이어지고요. 강변북로, 올림픽대로와도 연결되는 계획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뭐가 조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도 경부선, 호남선 등 전국 간선 철도와 서울 지하철 1에서 4호선, 경의 중앙선이 위치한 용산의 향후 GTX-B 노선, 수색 광명 고속철도, 신분당선 연장선까지 들어서면 총 8개 철도 노선 환승 체계가 완비될 것입니다. 여기서 타고요. 강원도, 강릉으로 바로 갈 수도 있죠. 되게 좋더라고요. 교통은 정말 그대로 된다면 최고죠. 다섯째, 한남 뉴타운 등 재정비 사업이 궤도에 오르면 용산은 강남을 능가하는 호화 주거지가 된다. 한남 뉴타운 재개발 사업은 한남, 보강, 이태원, 동빙고 등 일대에 부지 5개 구역에 10,000채 넘는 규모의 고급 주거지가 들어서는 게 뼈대다. 서쪽으로 동부 이촌동, 동쪽으로는 한남동, 한남더일 유엔빌리지 등 기존 부촌과 인접해 시너지 효과도 클 전망이다. 제가 볼 때는 한남동의 한남더일 유엔빌리지, 동부 이촌동, 여기 전망이 한강을 바로 끼고 있어서 강을 보니까 아름다워가지고 부촌으로 각광을 받았죠. 그런데 만일에 지금 보는 내용 그대로 여러분들이 지금 들으시는 대로 여기가 개발이 된다면 거기보다 여기가 훨씬 좋은 입지와 이곳이 바로 더 크게 부동산 가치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로요, 용산 개발의 화룡점정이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 라데팡스형 국가중심축 연결 구상이다. 최근 대통령실과 국토교통부, 서울시는 국가상징거리, 국가상징건축물 조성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서울시는 지난해 내놓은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에서 광화문, 서울역, 용산, 한강, 노들섬, 노량진들을 잇는 7km 거리를 국가상징거리로 조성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건가요? 몇 년 걸릴지 모르지만은 되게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같은 도시 건설 구상이 국가 차원에서 힘을 받게 되는 것이다. 프랑스 라데팡스는 파리 중심에서 8km 떨어진 곳에 건설된 부도심이다. 업무, 상업, 문화, 역사, 주거, 융, 복합 도시로 계획되고 개발됐다. 루브르 박물관과 샹젤리제 거리, 개선문이 라데팡스와 직선으로 이어져 있다. 루브르 박물관 그리고 샹젤리제 거리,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제가 호텔에 있어 봤고요. 개선문 그리고 에펠탑 다 가깝습니다. 그래서 일본 호텔에서도 있어 봤고, 나폴레옹 궁전도 거기서 택시를 타거나 버스 타고 조금 가서 있고요. 굉장히 교통이 좋죠. 이렇게 이런 계산으로 만들고 있다면 정말 대단히 우리나라의 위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8km 구간 직선대로에 있는 루브르궁, 콩코르드 광장, 샹젤리제 거리가 자리 잡고 있고요. 프랑스 역사 및 문화를 보여주는 오래된 건물들과 현대식 고층 건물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지요. 도로, 지하철, 철도 등 교통시설을 모두 지하에 배치하고 상호 연계성을 강화한 점도 특징이다. 그래서 이런, 파리의 라데팡스의 지역의 이런 모습으로 변모해서 이제 우리가 아는 용산이 완전히 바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향후 용산은 부동산 시장의 용으로 비상해 업무, 문화, 상업시설, 대중교통 거점 등 다양한 도시 기능을 갖춘 자립형 생활권으로 발전할 전망이다. 프랑스 라데팡스 같은 국가 관광 명소로 입지를 굳혀 단순한 부도심이 서울 핵심 입지로서 위상이 높아지고 국제경제 중심지로서도 다른 도심 상권을 추월하는 것이다.
충분히 추월하고요. 그리고 위상도 엄청나게 높아지고요. 깜짝 놀랄 것입니다. 누가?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요. 그렇다면 다시 말해서 이건 무슨 말인가요? 땅값, 집값, 상가 및 빌딩 가격, 상가 임대료가 청정부지로 오를 가능성이 농후하다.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니다. 정치 환경 변화나 경기 침체, 재정난은 물론 추진 과정에서 주민 간 갈등이 심할 경우 앞선 용산개발 실패가 반복될 수 있다. 오래된 계획이었는데 계속해서 정권이 또 바뀌고 아마도 다음 정권에는 윤석열 정권이 바뀌고요. 이렇게 저쪽에 좌파 정권이 또 되게 되면 이런 거 다 없었던 걸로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참 희망을 갖기는 좋지만 순조롭게 이것이 완성되기에는 제 나이 죽기 전에 될까 그런 서글픈 생각도 가져보고요. 정부는 글로벌 대도시 개조 사업에 10년에서 20년이 걸린다는 점을 고려해 선진국 성공, 실패 사례를 심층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다. 그렇다면 용산에 진입하려는 실수요자가 눈여겨볼 투자 포인트는 무엇일까? 여기서 이 기사를 쓴 사람의 생각이 무엇인지 저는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용산 일대 아파트 단지 가운데 살기 좋고 사기 좋은 곳을 분석한 결과 아파트 이름들을 쭉 댔고요. 한남 더 이런 여러분 잘 아시는 곳이라 거기 50억부터 30억 적은 거는 그렇기도 하지만 네, 그런 집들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여러 아파트들을 쭉 얘기하면서 대지 지분이 넓고 미래 가치도 높아 주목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투자하라는 내용입니까? 말이 핀트가 안 맞는 것은 앞에 1, 2, 3, 4, 5 네, 좋은 조건, 좋아지는 용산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안에 이제 오피스텔이라든가 사람이 살 수 있는 집, 주거를 다 또 많은 콘도라든가, 미국 말은 콘도고요. 한국에서는 이제 아파트 뭐 이런 것들, residence, residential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만들어지겠죠. 기왕이면 새로운 데 들어가는 곳이 낫죠. 그리고 가깝게 모든 것이 형성돼 있는 곳을 찾아 들어가라. 저는 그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부동산의 투자 어디 어디 여기 좋아지니까 이곳들 미래가치로 주목할 만하니까 사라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베팅을 해보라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다 잘 좋았고요. 뒤에서 내용이 조금 다른 쪽으로 샜다라는 생각을 <laughs> 가져봅니다. 네, 여러분 용산, 네, 지금 설명한 그대로 된다면 미래 가치도 엄청나게 높지만은 정말 대단한 용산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